오케이. 파멸, 파멸,
아이고, 채널 좌표 주세요. 채널 좌표.
채널 십일 차, 채널 십일 채로 모이고요. 아, 십일 채 이십에서? 그러면 여기가 삼십구 채. 오케이. 십일 채 이십으로 갈게요.
난 누구 인기도 올려주기 싫어.
아, 왜 올려줘?
내 인기도만 올려갔으면 좋겠어.
아, 왜 나 올려줘? <laughs> 빨리 깔아야지.
<laughs>
어, 잠깐만. 나 지는 것 같은데, 지금? 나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어말님 감사합니다.
아, 아, 그대 대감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도 우클릭 안 되나?
메구밍, 메구밍, 메구밍 십일 이십.
어? 뭐야, 어떻게 봐야 돼? 아.
아, 내가 올려줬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선입금 감사요. 어, 뭐야, 이거 누구야? 가운데 또 누구야? 그대 생각님, 그, 그대 생각이 좀 늦으심.
수고바이.
<laughs> 좀 늦으심. 아, 아직 혼또 메구밍 남았네. 메구밍, 메구밍, 메구밍
네?
음.
빨리 내 인기도 올려주세요.
어, 어디 계세요? 어디, 지금 어디 계세요?
여기 십일, 이십 빨리 와, 빨리 와.
아, 이시요? 네네네, 알겠어요.
빨리 와야 돼. 지금 그대 생각님이랑 살짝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의자 없을 때 빨리, 빨리. <laughs> 오케이.
아, 그,
오케이, 게이드. 오케이. 그러면, 어, 길축 없어요, 저.
저요.
길축
저,
나 어디,
해주세요.
저도 없어요.
저 있어요. 짠.
나 오뿌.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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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룬 까고 십일 채로 만날게요.
아, 네네. 눈은 안 까도 그건 챙겨야지.
또, 또, 바로 안 오면 공산다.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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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만 기다리고 있잖아. 나쁜 사람들. <laughs> 나쁜 사람들. 여러분, 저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채널 바꿔요?
아, 네. 팔 채로 바꿀게요. 그 다 오시면 제가 그거 쓸게요. 영매.
잠깐만.
아, 그러신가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 네.
시그너스 글래스.
갔나요?
됐어요.
오케이. 하드 가자.
어, 안 죽었어.
아, 오케이. 여기서 살았으면 됐어. 일단 일 데카 세이브했고.
나 오늘은 투명 렌즈 쓴다. 아, 진짜. 어저께 진짜 힐파티였어.
와, 내가 진짜 투명 댐스까지 쓴다. 오케이. 일 패 좋아요. 아, 꽁님 그거 먹었어요? 십 단계 향상의 물약?
아, 맞다.
아, 내가 선물 줬는데 먹어야지.
지금 먹었어요. 지금 먹었어. 지금 먹었어요.
오케이. 좀 서운할 뻔. 왜 안 나와?
근데 보스 뭐, 또 어딨어요?
아니. 여기 가운데.
바인드.
Bind 걸어주세요. 아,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 마.
아, 나 왜 이거, 얘 왜 발판이 안 밟혀? 점프해도?
Bind 써주세요.
환장하겠다, 진짜.
Bind 쓰셨어요? 렉이죠? 어? 에비.
뭐야, 나.
와.
발판 올라가 있는데 계속 죽어.
보심? 님 보심? 이게 바로 십 단계 방어의 물약의 힘임. Bind 제가 쓸까요? 오케이, bind. 오케이, bind 썼어요. 네. 어, 왜 안 나와? 너무하잖아. 안 돼. 아. 접니다. 제가 범인이에요.
와, 무적이 살렸다.
오케이. 아, 나만 죽어서 다행이다. 매국노 될 뻔. 네. 오케이.
됐다.
네. 네.
아니, 프레이가, 안- 프레이, <laughs> 피로리.
오케이. 이제 다음 bind 때까지 티티. 도망가. 어, 다음. 네. 네, 알겠습니다. 어어, 안 돼. 오, 점프 당해서 죽을 뻔했다.
와,
그럼 죽어야지. 깔끔하게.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태양 조심하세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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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전기줄이요.
발판.
아, 아, 잠깐만. 아,
발판 사라졌어.
어, 발판 이거, 어, 잠깐만. <laughs> 발판 다, 발판 다 먹었어. 아, 나 그냥 살아버렸네.
어, 잠깐만요. 네, 지금 해드릴게요. 넣었어요.
보라고체 조심.
있어요. 어, 사방에서 슬로우로 걸어.
네, bind 갈게요. 어, 잠깐만.
야, 너 살 수 있냐? 어, 잠깐만, 잠깐만.
어, 한 번 더 떨어져요. <laughs> 한 번 더 떨어져요.
어, 미쳤나봐. 여기 지옥이에요.
Bind 걸었어요.
프레이 넣었어요.
누구 둥둥 떠다니시는데?
어, 잠깐만.
오,
살려줘. 아니, 이걸 어떻게 살아?
아이고.
이거, 와. 저 좀 둥둥 떠 있겠습니다.
저 데카 일 남았는데요.
저도 이 남았어요.
아, 큰일 났는데. 인성질 오져버리네, 진짜.
인내 비약을 먹어야 되나?
아, 인내의 비약 먹으면 운석 맞고 기절시간 줄어요. 살짝.
아, 그래요? 와, 씨, 진짜 먹을걸.
예.
내가 저번에 콩님 인, 인내 비약 줄 뻔했네.
어, 또다.
어? 아, 이건 아니지.
줄 뻔했네는 뭐야.
이건 아니지. 잠깐만. 최대한 살아나는 데 집중해야 되겠고.
누가 수 어그로 좀. <laughs> 개, 개노답이랑.
축을 넣었어요.
아, 아, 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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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죽을.
이렇게 가운데 파운틴을 설치하고 싶은데.